자, 뭐 A는 B꼴, B는 C꼴 이런 경로를 연립방정식 풀어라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A, 요거는 AB 같고 AB 같고 AC 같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 AB 같고 BC 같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AC 같고 BC 같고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간단한 식으로 결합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요렇게 하나, 둘, 세 개 돼 있으니까 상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만들게요. 그죠? 그러면 2x 더하기 y는 5, 3x 마이너스 y는 5, 요 꼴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ax 더하기 by는 c꼴 요렇게 고쳐서 연립방정식 하는 게 더 쉽다 이렇게 보게 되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그죠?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요 둘이 같고 그 다음에 요것 둘이 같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요거는 뭐 다 이런 꼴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4x 마이너스 3y 더하기 10은 3x 더하기 4y 얘하고 같고, 그럼 얘는 일로 다 넘기겠습니다. 요거하고 요 얘로 일로 넘기면 4x 마이너스 3x가 되니까 x, 요거는 이렇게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7y. 일단 상수는 오른쪽으로 넘어갈게요. 마이너스 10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두 번째 요거 3x 더하기 4y는 5x 더하기 9y 마이너스 12. 얘 요렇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2x, 얘 요렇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5y는 마이너스 12. 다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마이너스 1 곱하면 2x가 되고, 마이너스 1 곱하면 5y가 되고, 마이너스 곱하면 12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정리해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특수한 해라고 되어 있는데 요렇게 하고 오른쪽 0, 요렇게 하고 오른쪽 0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x는 x끼리, y는 y끼리, 상수는 사인 상수끼리 이렇게 하겠죠. 굉장히 중요한 파트죠, 여기서. 그래서 해가 오직 한 쌍인 경우다 라고 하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 요것도 그려고 요것도 그래프를 그리면 직선이에요, 직선. 이렇게 직선이 되는데, 직선 두 개가 1번, 2번 할게요. 직선 두 개를 만나면 요 한 점에서 만나죠. 그런 경우가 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요렇게 분모를 만들어서 A-분의 A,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가 다르다 할 때는 오직 한 쌍, 여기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무수히 많은 경우 이런 얘기는 뭐냐면 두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1번 직선인데 2번 직선도 이렇게 돼봐요. 둘 다 겹치죠. 이렇게 겹치니까 그 수많은 점들이 다 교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말을 하고 비가 같은 겁니다. 계수들끼리 비가 같은 경우라 우리가 무수히 많은 경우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해가 없는 경우는 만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두 직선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교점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해가 없다. 이때는 요거와 요거가 비가 같고 얘는 다른 경우. 딱 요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다는 조건은 해가 두 개 이상이다 이 발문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있다. 그죠? 무수히 많다나 해가 두 개 이상이다 라는 얘기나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풀어라 돼 있죠. 그죠? 문제를 보면서 봅시다. 지금 보면은 기역에다가 요 3이니까 3을 한번 곱해 볼게요. 3x, 3y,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계수가 여기 3, 3, 3이 되기 때문에 비교해보면 3분의 3, 3분의 3, 마이너스 3에 3분의 3. 어때요? 다 같죠? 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 경우라 했죠. 이렇게 일치되는 경우니까 주어진 연립방정식에는 무, 수, 이, 만, 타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맞춰보기 위해서 여기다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볼게요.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니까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했네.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하면 요거는 2가 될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4가 될 겁니다. 계수 비교해보면 2, 2분의 2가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8분의 8이 되고, 여기는 4분의 마이너스 4. 이건 달라지죠. 그죠? 맨 끝에 거는 상수끼리는 달라지고, 요 A 계수하고 B 계수는 같아지니까 요거는 요렇게 되는 경우 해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문제 풀면서 또 봅시다.